Hey!
음, 우리는 이게 뭔지 알고 있지. 유선으로도 쓸 수 있나 봐요. 덮개도 있고요. 제가 이번에 산 건 아니고 알리익스프레스가 팔월 달에 여름 이제 뭐 폭탄 세일 뭐 이거를 장바구니에 담아놨었는데 샀습니다. 이거 있죠? 개같이 망한 이 키캡 같이 샀던 두 달 만에 열어보는 거고 귀찮으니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보면 배열이 좀 신기하거든요. 있을 건 다 있는데 이렇게 다 들어찬, 그쵸? 아, 그리고 제가 얼마를 주고 샀냐면 그때 십사 점 팔사 유로 이만 천백이십구 점 육사 원, 이만 천 원에 산 거죠. 그리고 왜 샀냐면은 가끔 이제 게임을 할 때가 있거든요. 집에서 혼자 솔플로. 근데 <laughs> 한 손을 제일 많이 쓰는데 무작정 저거를 게임할 때 쓰니까 좀 옆, 이게 너무 가벼우니까 옆에가 이렇게 같이 눌리고, 그리고 뭔가 게임할 때 쓰기에 뭔가 좀 막 누르기 싫은 <laughs> 그런, 그런 기분. 이건 그냥 연결 안 하고 무선으로 그때그때 필요할 때 쓰라고 그냥 컨텐츠 뽑아보려고 사봤어요. <laughs> 제가 여태까지 써본 것들보다는 절반만 들어가는 느낌? 이게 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절반까지만 들어가요. 이게 되게 낮은가 봐요. 저 잘 몰라서. 여기 높낮이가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. 의도한 것 같진 않고 한두 개씩 이렇게 좀 튀어나오고 뭐 좀 들어가 있고 이런 애들이 있네요. 그리고 여기 숫자 키가 엔터랑 여기 사이에 바로 붙어 있어요. 이거를 이렇게 축소시키느라고 완, 다 붙어 있어요. 이거 page up down, 어? Delete 키가 여기 있네? 이거 너무 불편하게, 이거 많이 불편하겠는데요? 저는 문서 작업용은 아니라 가지고 상관은 없지만 이건 좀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전체적으로는 근데 이게 기대를 안 하고 산 것도 있어서 화가 나진 않아요. 이런 건 별로 화가 나지 않고 이런 키감은 좋아서 뭐 이런 것도 별로 화가 나지 않습니다. 이쪽은 이 정도만 돼도 되는데 이쪽이 조금 불편할 것 같긴 하네요. 유일한 단점이 오타가 되게 좀 자주 난다고 하거든요. 이쪽에서 또 오타가 좀 파티가 열리는 것 같고. 아, 이거는 아이고 브랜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키보드로 제일 유명한 판매자인 것 같더라고요. 항상 상위에 떠 있어요, 얘네가. 에이고의 에이 백 제품입니다. 아, 순서 뒤죽박죽. 동그리가 있어야 되는 건가? 뒤에 박혀있는 거. 아, 신기하네요. 여기 바닥에 있죠? 여기에는 뭐가 없고 여기에 뭐가 있어요. 이거, 이거가 이제 방금 못했거든요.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이름도 써있네요. C 단자리요. 같이 온 거 있죠? 잠깐 연결하면 바로 연결이 되나? 안 들어가네. 왜 안 들어가지? 뭐지?
음, 이렇게 좀 쑤셔 넣어야 들어가는 <laughs> 컴퓨터 고장 나는 거 아니야? 연결이 그냥 되네요. 따로 동글이를 사지 않아도 메모장을 키고 그러면. 근데 따로 불은 안, 어, 안 되는데? 여기에 이제 불이 들어온대요. 들어와야 되는데 나 아마 충전이 안 돼 있어서 그런. 아, 충전이고 나발이고 이거를 켜야 알 수 있겠죠? 밑에 키는 거 있습니다. 그럼 이렇게 밑에 불이 들어옵니다. 에이 일 배터리 충전 엘이디 brightness decrease 에프엔이랑 에프원. 아, 나는 키보드에 불이 들어오는 건 줄 알았는데 모니터 밝기, 모니터 밝기 조절하는 거네요. 아, 그리고 이거는 키캡을 제가 나중에 시간이 남으면은 이 버리는 키캡 있죠? <laughs> 이걸 다시 끼워봐서 사용을 해볼 생각이거든요. 오늘은 아니고 오늘 제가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이제 빨리 자야 돼요. 색감은 회색기가 많이 섞인 톤 다운된 베이지 계열인데 더운 그런 색이 아니라 회색 같은, 사람에 따라서 좀 굉장히 빈티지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. 지금 화면 녹화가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된 다음에 옆에 띄우겠습니다. 치자마자 쓰자마자 누르자마자 하는, 하는 정도. 지렸다. 에이에스엠알 점점점점점. 키감은 생각보다 가벼운 오타가 많이 나는 이유는 지금 새벽 한 시라서 지금 좀 오타가 shift 많이 전체적으로 문서 작업용으로는 조금 오타가 정말 많이 날 것 같아요. 인터넷 서핑용 뭐 그 정도로만 쓴다면은 굉장히 나쁘지 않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이 정도 보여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안녕.
If I could Merry Christmas, then I would, I'd never have to miss it. I love and months of.